4월 23일 말씀 묵상에 참여한 아동부 친구들 환영해요. 전사님이 기도하고 묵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어둠이 있는 곳과 빛이 있는 곳이란 제목으로 출애굽기 10장 말씀을 묵상해 볼 거예요. 오늘도 총 3번 묵상할 때 우리 첫 번째 묵상할 때는 각 그림에 하늘, 어두움, 3일이라는 단어를 넣고 우리 첫 번째 묵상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향해 네 손을 뻗어라. 그러면 어두움이 이집트 땅을 덮을 것이다. 곧 손으로 더듬어야 할 만큼 짙은 어두움이 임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하늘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의 모든 땅에 3일 동안 짙은 어두움이 깔렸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아무도 다른 사람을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은 아무 곳으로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파라오가 또다시 모세를 불러서 말했습니다. 가서 여호와를 예배하여라. 여자와 어린아이들도 데리고 가거라. 다만 양과 소만은 남겨놓고 가거라. 우리 이렇게 첫 번째 읽기를 마쳤어요. 우리 두 번째 읽을 때 파라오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펼치고 파라오가 한 말에 밑줄을 그어보면 우리 두 번째 읽기도 같이 해볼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향해 네 손을 뻗어라. 그러면 어두움이 이집트 땅을 덮을 것이다. 곧 손으로 더듬어야 할 만큼 짙은 어두움이 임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하늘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의 모든 땅에 3일 동안 짙은 어두움이 깔렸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아무도 다른 사람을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은 아무 곳으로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파라오가 또다시 모세를 불러서 말했습니다. 가서 여호와를 예배하여라. 여자와 어린아이들도 데리고 가거라. 다만 양과 소만은 남겨놓고 가거라. 우리 이렇게 두 번째 읽기도 마쳤어요. 우리 세 번째 읽을 때는 본문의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하며 우리가 세 번째 읽기를 같이 해볼게요.
우리 같이 세 번째 읽기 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향해 네 손을 뻗어라. 그러면 어두움이 이집트 땅을 덮을 것이다. 곧 손으로는 더듬어야 할 만큼 짙은 어두움이 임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하늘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의 모든 땅에 3일 동안 짙은 어두움이 깔렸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아무도 다른 사람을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은 아무 곳으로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 한번 같이 써볼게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다 어둠이 덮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빛이 있었어요. 계속 읽을게요. 파라오가 또다시 모세를 불러서 말했습니다. 가서 여호와를 예배하여라. 여자와 어린아이들도 데리고 가거라. 다만 양과 소만은 남겨놓고 가거라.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읽기도 마쳤는데 우리 여기 아래 문장 한번 완성해 볼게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빛이 있었어요. 말씀을 이해해요. 저 사람이 읽어줄게요. 이집트 사람에게 태양은 가장 높은 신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집트의 바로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두움을 드리우셨어요. 고센 땅에만 밝은 빛이 있게 하셔서 태양이 신이 아니며 하나님은 태양도 다스리는 분임을 보여주셨어요. 이번에는 파라오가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떠나도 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물로 바칠 양과 소는 놓고 가라고 하면서 하나님 명령을 자기 마음대로 고치려고 했어요.
전도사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이집트 왕 바로의 끝까지 자신을 내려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타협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온전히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그 말씀을 변형시키려고 하는, 변형시켜서 행하려고 하는 이 바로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전도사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나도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그 말씀을 정직하게 진실하게 따르지 않고 말씀을 내가 다르게 변형해서 어느 정도는 타협하며 내가 이 정도만 지키면 되겠지 하면서 하나님과 한번 그렇게 말씀을 타협하며 받아들이지 않았나, 말씀을 변형시켜 받아들이지 않았나 전도사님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이건 전도사님의 묵상이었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읽으며 느낀 것이나 와닿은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잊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전도사님 기도하고 묵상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 느낀 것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